내 이름은 마모루, 고등학교 이 학년이다. 나보다 세 살 많은 형과 둘이 살고 있다. 부모님은 삼 년 전 교통사고로 인해 돌아가셨다. 그땐 형도 나도 정말 힘들어했었다. 하지만 현재 우리는 서로를 의지하며 즐겁게 살아가고 있다.
나왔어.
아, 형 왔어?
있지, 마모루. 나 고민이 있는데.
고민? 갑자기 무슨 일이야?
나 초등학생 때 계속 신호를 무시하고 건넜던 것 같아.
뭐? 형이 그랬다고?
원래 파란불에 건너는 거잖아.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초록불이랑 빨간불밖에 안 켜져서 그냥 할 수 없이 초록불일 때 건넜거든. 다른 사람들도 다 그때 건너길래 괜찮겠지 싶어서. 그때 난 초등학생이었지만 규칙을 지키고 싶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초록불과 빨간불 사이에 아주 잠깐 파란불이 들어오는 건 아닐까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뛰어갈 수 있을까 고민도 하고 나름 동체시력 훈련도 했었어. 근데 초육이 돼서야 겨우 초록색과 파란색이 같은 의미라는 걸 깨달은 거지.
아, 진짜?
어, 진짜.
근데 고민이 뭔데?
전에 스승한테도 이 얘기를 했거든? 그랬더니 스승이 난 유치원 때부터 알고 있던 거야 라고 하더라고.
스승은 몇 살인데?
초등학교 일 학년. 완전 기운 빠지지 않냐?
아, 괜찮아.
너무 슬퍼. 그건 너무하잖아. 난 초육 때까지 이 세상에 속고 살았는데 왜 스승은 유치원 때부터 알고 있냐고. 너무 충격이야. 난 이 세상에게 배신당했어.
괜찮아. 이 세상은 형 편이야.
그래? 그럼 됐어. 나 씻고 올게. Thank you, 마모루.
겉보기엔 양아치 같아 보여도 형은 정말 순수한 사람이다. 형과 함께 있으면 웃음이 멈추질 않는다. 부모님을 여의고도 이렇게 밝게 살아갈 수 있는 건 모두 형 덕분이다. 나는 형과 둘이서 초밥집에 자주 간다. 우리가 초밥을 엄청 좋아하기 때문이다. 형, 오늘 저녁은 뭐 먹을까?
음, 아무거나.
그럼 초밥 먹으러 가자.
뭐? 또? 나가는 거 귀찮은데. 그래, 가자.
응. 그렇게 우리는 초밥집에 갔다.
이쿠라 대박. 존마탱. 이쿠라만 있으면 삼 년은 더 살아갈 수 있어.
그치, 형.
아!
형, 왜 그래?
지금 갑자기 생각난 건데 마모루, 바다에서 이쿠라 본 적 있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난 한 번도 없거든. 잡아본 적도 없고. 일요일 만화 채널에서 이쿠라짱은 가끔 보는데 이쿠라는 어디에 사는 걸까?
형, 이쿠라는 연어의 알이야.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이쿠라짱은 타이코와 노리스케의 아이라고.
형, 우리 이야기가 갑자기 나미노 가족 이야기로 옮겨간 것 같은데?
자, 초밥 나왔습니다. 어, 이쿠라 왔다.
또 시켰구나.
넵.
우리는 그런 이야기를 하며 초밥을 먹고 있었다. 근데 우리 옆 테이블의 손님이 무언가를 중얼거리며 말하기 시작했다.
이 초밥 뭐야? 이거 초짜가 만든 거구만. 채, 도저히 못 먹겠군. 생선 썰어 놓은 것도 완전 엉망이야. 이딴 쓰레기에 돈은 못 주지. 저기 사장! 네, 계산하시려고요. 어, 이제 갈 건데 돈은 못 내겠어. 네? 손님, 무슨 말씀이시죠? 돈은 내고 가셔야 합니다. 이딴 쓰레기 같은 초밥에 돈을 내라니. 나랑 지금 장난해? 이, 입맛에 안 맞으셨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돈은 내고 가셔야 합니다. 못 내. 돈을 받고 싶으면 그에 맞는 초밥을 내놓든가.
우와, 진상 손님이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저씨, 그러면 안 돼요. 뭐? 넌 뭐야? 저요? 제 이름은 레온. 제 스승이 그랬어요. 돈을 안 내는 사람은 도둑이라고.
대체 스승이 누구지? 이전에도 분명 스승이랬지. 게다가 그 스승은 모두 당연한 것만 말하는군.
시끄러워. 너 뭐야? 어디 거지 같은 게. 너 같은 손님이 온다는 건 이 가게 실력이 형편없다는 증거지. 가게의 실력은 손님 수준만 봐도 알 수 있어. 난 그럼 이만.
저, 잠시만요. 제발 그만하세요. 보자 보자 하니 너무 불쾌하네요. 돈을 안 내면 경찰을 부를 겁니다. 그래도 괜찮으세요?
뭐? 경찰? 그건 좀 오버지.
오버? 당신이 하는 짓은 엄연히 무전취식이에요. 무전취식은 사기죄에 해당돼요. 그래도 괜찮다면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뭐야, 이 사람 사기꾼이야? 큰일이잖아. 손님 중에 의사분은 안 계신가요?
저, 의사 선생님을 찾기보다 찾을 거면 경찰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
저 썩어 빠진 근성을 고쳐주려고 했지.
<laughs> 형, 저건 블랙잭이 와도 못 고쳐.
그럼 김파치 선생님은?
음, 가능할 것 같은데.
치, 짜증나. 알았어. 돈 내면 될 거 아니야. 돈 내면.
네, 내면 돼요. 제 스승이 알려줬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처럼 인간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후의 행동이죠. 거참, 아까부터 자꾸 시끄럽게 하네. 자, 잔돈은 필요 없어.
그렇게 말하고 그 손님은 돌아갔다. 형, 그 스승이라는 사람이 대체 누구야?
마, 마모루, 우리 스승을 몰라?
미, 미안, 모르겠는데.
그럼 스승과의 일들을 얘기해 줄게. 이건 어제 있었던 일이야.
어제? 완전 최근 일이네.
어제 배가 고파서 불량식품점에 오다리를 사러 갔었는데.
응, 응. 헤헤, 저 아줌마 오늘도 자고 있네.
어, 진짜네. 오늘도 몰래 훔쳐 먹어야지.
가방에 가득 채워서 가져가자. 초등학생이 도둑질을 하려고 했다고?
맞아. 나쁜 녀석들이잖아. 내가 저지하려던 그때 스승이 등장한 거야.
너희들 뭐 하는 거야?
아, 뭐, 뭐야 넌? 저, 저리 가.
돈을 안 내는 사람은 도둑이야.
그, 그래서 어쩌라고? 우린 그런 거 신경 안 써.
그치만 우리 엄마가 그랬어. 나쁜 짓을 하면 소중한 사람이 상처받는다고. 그니까 그런 짓은 하지 마. 너희 엄마도 분명 속상해하실걸? 뭐?
그, 그런가?
응, 당연하지. 그리고 아줌마한테 사과해. 린도 같이 사과할게.
용서해 주실까?
괜찮아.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실패하더라도 그 다음 어떤 행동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이건 우리 아빠가 말해줬어.
응, 알겠어. 나 사과할래.
나도 사과할래. 어제 훔친 과자도 돌려드릴래.
나도 사과할래.
어? 오빤 누구예요? 에?
형도 사과한 거야? 어, 그래도 스승 덕분에 원만하게 잘 끝났어. 대단해 정말.
린이라면 혹시 하루토 씨의 따님인가?
뭐야, 우리 스승을 알아?
응, 예전에 유도했을 때 내 선생님이 하루토 씨였거든. 지금쯤 린이 초등학교 일 학년쯤 되려나? 아, 형이 말했던 초등학교 일 학년 스승이 린이었구나.
마모루도 스승의 제자로 들어와.
생각해볼게. 초등학교 일 학년생의 제자가 된 스무 살이라. 뭐, 형다워서 좋네. 그로부터 시간이 흐른 어느 날의 일이다. 요즘 초밥 안 먹은 지 오래됐네 라고 생각한 나는 형에게 초밥집에 가자고 했다.
뭐? 또? 나가는 거 귀찮은데. 그래, 가자.
응. 우리는 편한 옷을 입고 초밥집으로 향했다. 이번엔 미리 예약해둔 고급 초밥집에 가보기로 했다. 인기 있는 가게라 꼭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
응, 역시 초밥집에 갈 때면 이소노 가족이 떠오른단 말이지.
형, 그 만화 되게 좋아하네.
내 바이블이니까. 나미헤이는 카츠오에게 항상 엄하잖아. 근데 왜 와카메한텐 화를 내지 않을까? 나 어릴 때부터 그게 너무너무 궁금했어.
왜? 와카메는 착하잖아.
아니지. 걘 범죄자잖아.
뭐, 버, 범죄자?
와카메가 입고 나오는 옷을 봐. 풍기문란죄, 맞지?
아, 어.
매주 일요일마다 그 옷 좀 입지 말라고 와카메한테 부탁하는데 항상 그대로야.
아, 어쩐지 와카메짱이 나올 때마다 자꾸 혼자 중얼거리더라. 매주 와카메짱한테 부탁하고 있던 거구나. 언젠가 형의 바람이 이루어지면 좋겠다.
게스트로 출연해버릴까?
그런 이야기를 하며 우리는 초밥집에 갔다.
오, 이 가게 분위기 괜찮은데? 네, 어서 오세요.
우구모리라는 이름으로 예약했는데요.
뭐? 손님? 부모님은 안 계시니?
부모님은 안 오셨어요. 두 명인데 안 되나요?
우리 가게가 좀 비싸거든. 너희는 감당을 못할 텐데. 설마 먹고 튈 생각은 아니겠지? 그런 거면 지금 당장 경찰을 부르겠어.
아니요, 낼 거예요.
하하, 우리에겐 이 카드가 있지. 그치, 마모루?
형, 그거 유희왕 카드야.
그래도 이 카드 시크릿 레어 카드야.
어쨌든 그건 필요 없어. 사장님, 저희 신용카드 있어요. 현금도 갖고 왔고요.
채, 계속 거기 서 있지 말고 빨리 앉아. 다른 손님들 방해되니까.
뭐지, 이 사람? 그것보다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전에 초밥집에서 본 그 진상 손님이다. 그땐 경쟁가게 밑조사라도 하고 있던 건가?
저 사장 어디서 본 얼굴인데?
어, 형도 드디어 눈치챈 건가?
내 첫사랑이었던 미나에의 어머니와 닮았군.
아, 눈치채지 못했군. 그치만 첫사랑의 어머니라니 궁금해진다. 일단 주문할까? 형, 뭘로 할래?
글쎄, 뭐가 좋으려나? 신에게 맡겨볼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정했어?
응, 정했어. 신을 따르지 않기로. 난 종교가 없기도 하고.
아, 그래.
일단 이쿠라 하나 주세요.
난 엔가와로 할까? 사장님, 엔가와 하나 주세요.
뭐야, 니네 아직도 있었어? 집에 간 줄 알았는데. 이 가게에 거지한테 줄 초밥은 없어. 당장 나가.
그니까 저희 돈 있다고요.
아직도 그 소리야? 난 말이지, 너희 같은 애송이를 상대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 가게는 인기 가게야. 자, 이거나 먹고 썩 나가.
그렇게 말하더니 사장은 살을 다 발라낸 생선뼈를 집어 우리 앞에 놨다.
이 새끼가 더는 못 봐주겠군. 뭐, 뭐야? 폭력이라도 쓰시게? 이래서 내가 너희같이 질 나쁜 손님들을 싫어하는 거야.
형, 관두자. 이런 놈은 상대해봤자 우리만 손해야.
이런 놈이라고? 뭐, 됐어. 너희를 상대하는 시간조차 아까우니까 당장 꺼져.
그럼 갈게요. 계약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계약? 무슨 말 하는 거야? 잠꼬대는 자면서 하는 거야.
형도 괜찮지?
괜찮아. 아주 잠깐 괜찮은 가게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겠다. 너무 충격이야.
사장님, 초밥에 쓰는 생선은 어디서 들여오시나요?
왜 내가 그걸 너한테 말해야 되는데?
우와사 시장 맞죠?
그걸 어떻게 알았지?
그거야 우와사 시장의 사장이 우리 형이거든요.
뭐? 사장?
저희는 가끔씩 이런 식으로 생선을 공급하는 초밥집에 몰래 찾아가서 먹어보곤 하거든요.
뭐, 무슨 말이야? 이, 이런 애송이가 사장일 리 없잖아. 딱 봐도 무능해 보이는 이런 녀석이.
안타깝지만 진짜예요. 자, 나는 사장에게 스마트폰으로 우와사 시장의 홈페이지를 열어서 보여줬다. 정확히 우구모리 레온이 사장이라고 적혀있기 때문이다.
자, 이건 내 건강보험증. 헐, 도, 동명이인이겠지? 안타깝지만 아닙니다. 내가 바로 그 사장이니까. 마, 말도 안 돼. 진짜라고?
사실 우리 형제는 여러 회사를 경영하고 있다. 그중 우와사 시장은 아버지께 물려받은 회사였다. 생전에 아버지는 내게 경영하는 법을 알려주셨다. 그래서 내가 경영 전반을 맡게 됐고 형은 사장직을 맡게 된 것이다.
아직 난 고등학생이라 여러 가지로 걸리는 게 많았기 때문에 형에게 대표직을 맡아달라고 했던 것이다. 하지만 형도 단순히 바지 사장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 형은 투자 센스가 엄청나다. 그 센스로 자산을 점점 불려나가고 있으니까. 그 재능은 진심으로 리스펙하고 있다. 형은 진짜 멋진 사람이야. 그니까 이곳과의 계약은 파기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이 가게에 생선을 일절 공급하지 않을 겁니다. 접객을 이따위로 하는 곳에 우리 생선을 공급하고 싶진 않네요.
아, 저기, 잠깐만. 미안해. 부탁할게. 제발 용서해줘.
사장이 이렇게까지 비굴하게 사과하는 데엔 이유가 있다. 그건 우리와 계약이 끊어지면 그 어디도 계약을 받아주지 않는 징크스가 있기 때문. 형은 투자 센스를 이용해 여기저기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 여러 기업에 투자해서 위기를 도와주기도 하지만 원래도 인망이 두터웠다. 우어사 시장에서 계약을 파기당했다면 우리 쪽도 어렵습니다. 라며 다른 곳에서도 거절당한다고 한다.
제발 부탁합니다. 제발요. 앞으로 평생 우리 가게에서의 식사 비용을 무료로 해드릴게요. 두 번 다시 손님에게 무례하게 굴지 않겠습니다.
사장은 우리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렇다는데 형, 어떡할까? 마지막 판단은 사장인 형에게 맡길게.
어? 뭘 말이야?
계약 말이야.
뭐, 당연히 파기해야지.
그, 그럴 수가. 어? 의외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가 아니었던가?
이놈의 눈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 지금 당장이라도 코가 길어질 것 같아.
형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파기하자.
네, 거짓말이 아닙니다. 제발 믿어주세요.
그럼 형, 이제 갈까?
그래, 근데 마모루, 나 배고파.
그럼 집에 가서 타코파나 하자.
귀찮긴 한데 하자.
응.
타코야키 같은 거 드시지 마시고 우리 가게 초밥을 드셔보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그 후 우리는 집에 돌아와 타코야키 파티를 했다. 역시 형이랑 하는 타코야키 파티는 너무 즐거워.
아, 타코야키 맛있었어. 그럼 이제 타코파 할까?
뭐?
그래서 타코파가 뭔데? 마리파 같은 거지? 난 꼭 쿠파로 할래.
지금 타코야키 먹은 게 타코파야.
그 후 예상한 대로 그 초밥집은 어디서도 생선을 공급받지 못했다고 한다. 그런데도 어째서인지 영업을 계속하고 있었다. 한 달 후 잡지에 실린 그 초밥집 기사를 보고 영업을 계속할 수 있었던 이유를 알 수 있었다. 그 가게는 대용 물고기를 몰래 들여와 영업을 계속하고 있었다. 거짓말을 하고 있다던 형의 말이 맞았다. 계약을 파기하길 잘했어. 형은 사람 보는 눈도 있구나. 역시 형은 대단해. 그 후 그 초밥집은 바로 망했다. 그 사장은 우리가 경영하고 있던 회전초밥 체인점의 알바 면접을 보러 왔다고 한다. 물론 불합격되도록 조치를 취해놨지만 나중에 그 사장의 이력서를 봤는데 쉰다섯 살이었다. 평생을 초밥만 만들며 살아온 것 같던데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갈는지.
저기 마모루.
왜 형?
내가 마모루랑 오셀로 할 때마다 지잖아.
응, 근데?
전에 스승이랑 오셀로를 했는데 스승한테도 졌어.
린이랑?
응, 울먹거리던 나를 스승이 괜찮다며 위로해줬어. 뭐, 그건 그렇고 가끔은 나도 오셀로에서 이겨보고 싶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혼자서 오셀로를 하면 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그거야 그렇지. 그리고 형은 정말 혼자서 오셀로를 시작했다.
이겼어. 내가 이겼는데 동시에 졌어. 이걸로 일승 일패군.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저기 마모루, 우리 같이 생각해보자.
그래. 정말 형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하지만 나에겐 없는 매력을 많이 갖고 있지. 형과 함께라면 앞으로도 분명 즐거울 것이다. 우리 우구모리 형제는 앞으로도 많은 일들에 도전해보고 싶다.
아싸, 이겼어. 근데 또 졌어. 이걸로 이승 이패인가?
형, 힘내.